한화가 미국의 사거리 연장 자주포 사업 Extended Range Cannon Artillery ERCA의 K9 자주포 핵심 기술을 제안하며 수출 가능성을 타진한다. ERCA는 영국 방산기업 BAE 시스템즈 이하 BAE와 공동 진행하는 미국의 자주포 성능 향상 프로젝트이다. 5일 업계에 따르면 존 켈리 한화디펜스 USA 법인장은 군사 전문 웹사이트 브레이킹 디펜스와의 인터뷰에서 미 육군 자주포 현대화와 시제품 개발 작업의 공백 대안으로 K9 자주포를 제안했다. 존 켈리 한화디펜스 USA 법인장은 미국 방산 시장에서 진전을 이루기 위해 한화는 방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다며 중단된 미 육군의 ERCA 플랫폼 시제품 개발 작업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K9 썬더 155 자주포를 제안했다고 말했다. 이어 K9 자주포 성능 시연을 한국에서 할 것인지 아니면 미국 애리조나주 유마 시험장에서 할 것인지에 대해 논의 중이라며 한화는 어디서든 시연이 가능하며 시기와 미 육군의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다양한 협력을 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한화는 이미 지난 2022년에 미 애리조나주 유마 육군 성능평가 시험장 YPG에서 차륜형 자주포 성능평가를 실시, 무력 시위로 자주포 성능을 입증했다. 미국은 지난 3월 BAE와 진행 중인 미 육군의 차세대 자주포 개발 계획 ERCA를 중단했다. ERCA는 기존 운용 중인 M109A7 자주포에 XM907 58구 경장 신형 155 포신을 결합해 교전거리를 확장하고 최첨단 지휘와 사격 통제 체계와의 결합으로 장거리 교전 능력을 향상시킨다. 램제트 추진 사거리 연장탄을 사용해 38 수준인 155 M109 자주포의 사거리를 최대 100까지 연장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하지만 58구경장 포신의 내구성이 떨어지는 문제로 개발이 중단됐다. 미 육군 측은 현존하는 52구경장 적용을 검토하고 있고 BAE는 M109A7의 라인메탈제 52구경장포를 통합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 BAE는 라인메탈의 L52 155, 52구경포를 장착한 M109 자주포 버전을 선보였다. BAE 측은 M109-52가 현재의 39구경 대포에 대한 중요한 저위험 고성능 업그레이드이며 대규모 전투 작전에서 필요한 추가 사거리를 제공한다고 주장했다. 한화와 BAE 외 이스라엘 방산업체 엘빗 시스템즈의 미국 법인 엘빗 아메리카, 독일 크라우스 마이너스 마파이 베그만 KMW 등도 ERCA 사업의 물망에 올랐다. 엘빗 아메리카는 시그마 시그마 자주포로 KMW는 RCH 155로 경쟁할 것으로 알려졌다. 한화는 미국 방산 시장 진출을 꾀하고 있다. 자주포, 장갑차 등 무기는 물론 탄약, 추진제 등 군수품 사업 확대를 계획하고 있다. 한화는 현재 미 육군 다목적 무인 차량 사업에도 도전하고 있다. 미국 무인 소프트웨어 회사인 안두릴 인더스트리즈 ANDURIL 인더스트리즈야 안두릴 등과 함께 미 육군의 소형 다목적 무인 차량 2차 사업 S-MET Inc. II의 입찰 제안서를 제출했다. 미 육군은 소형 다목적 장비 수송 무인 차량 2차 사업으로 오는 2027년까지 2천여 대의 차량 도입할 계획이다.